안녕하세요. 오늘은 얼큰하고 칼칼하게 스팸 두부짜글이를 두부찌개를 좀 끓여 보겠습니다. 두부는 네모난 거 한 모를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찌개용 두부 부드러운 거 말고 이렇게 좀 단단한 걸로 준비하세요. 그래야 부스러지지 않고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스팸은 150g 정도 써주세요. 좋아하시면 많이 넣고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거 기름기를 좀 제거해 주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커피포트에 끓여서 좀 이게 기름기만 살짝 씻어내 주세요. 이게 좀 씻는 과정을 해줘야 국물이 좀 깔끔하더라고요. 이렇게 씻어서 기름을 쭉 빼주시고 준비해 주세요. 두부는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도톰하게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 깍둑 썰기 모양으로 짤짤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양파 2분의 1쪽 썰어줄 겁니다. 스팸 모양으로 썰 거예요. 대파 한 줄 어슷하게 숭숭 썰어주세요. 홍고추 2개, 청양고추가 4개 들어갈 겁니다. 이것도 씨를 제거하지 않고 그냥 바로 동글동글하니 쫑쫑 썰어줍니다. 홍고추도 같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팬이 달궈지면 기름을 한 스푼만 둘러주세요. 여기에 양파 먼저 넣고 볶아줄 거예요. 양파하고 스팸하고 먼저 좀 볶아주세요. 스팸이 이렇게 좀 노릿노릿하게 볶아지면은 찌개를 만들어 놨을 때 부스러지지 않고 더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이렇게 좀 볶아주세요. 찌개에 물을 잡아줍니다. 600ml 들어갔습니다. 고추장이 한 큰술 들어갑니다. 크게 수북이 거봉으로 한 큰술. 아까워.
다진 마늘 1큰술, 반 큰술, 1큰술하고 반 스푼 들어갔습니다. 설탕 1큰술만 넣어주세요. 진간장 2큰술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참치액이 2큰술 들어갑니다. 참치액이 감칠맛을 내주는데요. 없으시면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이런 걸 넣어서 감칠맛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집에 멸치 다시다나 소고기 다시다 있으시면 조금씩 첨가해 주시면 감칠맛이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두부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를 크게 한 스푼 넣어주세요. 한 스푼하고 반 스푼 들어갔습니다. 후추도 살짝 넣어줍니다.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단맛과 비린내 잡아주는 맛술 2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술, 미림 다 가능하세요. 보글보글 이렇게 찌개가 끓면 아까 볶아놓은 스팸 이렇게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 두부는 이렇게 살짝살짝만 이렇게 섞어주세요. 수저로 드적거리면 부서지니까 살짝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여기서 간을 봐주시고요. 아주 칼칼하고 얼큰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밥도둑이에요. 여기서 간이 좀 안 맞고 싱겁다 하신 분들은 국간장을 조금 첨가해 주시고 그렇게 입맛에 맞게 이게 간을 맞춰서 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얼큰한 두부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밥 두 공기는 뚝딱 비울 것 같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